Sorry, but uh, this is. Oh, doesn't matter, we win.
Medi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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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dic. Let's go. Let's go.
라인 좀 밀어놔야겠다. 아예.
또 이- 야, 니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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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지.
딱!
어허.
어허. 어딜 가나 있구만. 스파이. 고수야. 스나 없으니까 내가 스나 해야지.
오래 끌면 한 번 나오더라.
아, 이후, 대후.
그러려면 이겨
근데 이미 두 번, 이미 두 번 나와서.
벌어진 도망가. 뭐야?
이
가고입니다.
수고했고. 어?
아, 위에 있네.
아, 이상한 걸 죽여버렸잖아?
아, 어? <laughs> 아니?
일단 이 층에 센테인을 부셨는데 엔지 남아있어서.
아, 여기 있구나.
아, 우리 스카우트들 뭐 하는 거야? 저거.
들어가면 되지 않을까?
피망 좀 풀어줘.
맞아.
자, 쓰레기.
아, 놀래라. 아, 개 놀랬네.
나의 적수 어디 있느냐?
이 새끼 지금 엔지 중이야. 겁쟁이라 도망갔어.
겁쟁이 녀석.
잡을 수 있었는데.
오면 스파이로 덤비던가.
어? 너 정신도 못 차리잖아. 내가 스파이 들면.
어이.
아니?
<laughs> 아니, 복수, 씨.
내가 스파이 들면
미친. 어디 가노? 개새끼. 어디 가노, 고도. 일로 나온다.
In hell, in hell, in hell.
고도 어디 가나? 고도 어디 가?
야!
개새끼.
뭐?
<laughs> 개트로라고 가.
죄송합니다.
자, 어떤 기분이지?
아니, 이 새끼? 직접 싸울 사- 힘이 없으니까. 어?
텔포 어디 갔어요?
일로 가자. 야, 곧 있으면 우버 차니까 엔지부터 죽이고 천천히 차근차근 하자.
야,
나 곧, 곧 있으면 우버 차잖아.
그럴라 했는데.
새끼가 소리였어.
개새끼. <laughs> 개새끼. 아, 씨발. <laughs> 저 센트리를 못 부사.
야, 진짜 뒤로, 뒤로 뭐 갔나?
언제 너의 자식들을 내가 노리러 간다.
야, 위에 지금 세 명 있다, 그치?
야,
우리가 아래로 가면 되지 않나?
걔 무서워.
너의 텔포 자에 이어 나머지 자들도 하나하나 터뜨려. 이렇게.
못 오죠? 못 오죠? 못 오죠? 아니? <laughs> 이것도 부셔보시지? 이것도 부셔보시, 이것도?
오, 오,
오! 이거 뭐야?
오?
I know, I know that. Good job, Jim.